코인하지마입니다. 지금 선순환매를 종료하고 현금화 과정 중에 있는데요. 현재까지 약 자산의 20% 정도 매도가 된 것 같습니다. 쭉 보면은 에이다부터 울트라, 바이낸스 코인 쭉 해서 엄청난 종목들이 팔리긴 했는데요. 아직도 절반도 안 팔렸어요. 어쨌든 시장가로 매도를 때리면 손해이기 때문에 한번 수익 내기 굉장히 어렵잖아요. 그래서 손실을 줄이고 수익이 될 때 매도를 하기 위해서 예약을 걸어놨는데요. 5% 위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셋, 열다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셋, 스물넷, 스물다섯, 스물여섯, 스물일곱, 스물여덟, 스물아홉, 서른, 서른하나, 서른둘, 서른셋, 서른넷, 한 34종목 남아있네요. 다시 세팅을 해서 해야 될지 아니면 기다려야 될지, 아직은 시장가를 치고 그러기에는 조금 인내가 좀 더 많이 남아 있습니다. 조급할 거 없어요.
사람들 마스크 쓰고 다녀 지금.
조금 더 며칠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